신형상자 조립 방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모서리를 잡고 눌러주면 바닥이 조립되고, 그리고 이 부분은 안으로 끼워도 되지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겨서 끼는 게 더 잘 떼집니다. 그리고 날개 부분은 이형지는 이렇게 잡고 떼어주고 접어주고, 요 접착, 접착이 세 군데 되어 있는데 요 안쪽을 먼저 붙여줍니다. 안쪽을 먼저 붙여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날개를 붙여줍니다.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. 그리고 뛸 때는 이쪽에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당길 수도 있, 당길 수도 있, 있고 그냥 여기를 잡고 이렇게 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잘 떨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떼주고 바닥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해서 분리배출하면 됩니다.